스팟 건 좀 보소. 팔로우 감사합니다. 탱크 어딨지? 있었는데. 찍어주고 던져. 비록 한 발의 데미지가 뭐 3, 4, 5 이렇게밖에 안 들어가지만 이런 K-bullet을 여러 명이 동시에 쏘면은 버틸 수가 없다. 탱크도 버틸 수가 없다. 수리수 위에 올라가 있는 거 확인. 어? 뭐야? 개피였어? 보십시오 여러분들. K-bullet 무시할 수 없다니까요. 리바대기, 부활대기. 진짜 문제는 탱크 같은 게 똥 쌀 때 문제죠 이제. 들어온 거 하나 있고. 아군 잡았죠? 탱크만 들어와 주면 충분히 문제 없어.
We have lost objective Apples.
똥 싸는 탱크가 자주 보여가지고 문제 되는 거죠. 앞에 한두 번 있는 건데. 아, 장미병! 이거 잘 뿌렸죠? 어우, 야. 어우, 뒤에도! 앞에도!
We have taken objective Apples.
무시할 순 없어. 방어팀 유리한 거 맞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잠입병 잘 뿌려지고 탱크가 들어와 버리면은 그때 좀 무서워요. 그때는 좀 무서워. 스팟 건 뿌려서 위치 파괴해주고. 아우, 들어온다, 들어온다. 많이 <laughs> 들어온다. 진짜 많이 들어온다. 이런단 말이야. 잠입병 위치 확인.
Wachposten gesichtet, feindlich!
일단 때려보고 빼고. 자, 후퇴.
We have lost the sector.
뭔가 아쉽긴 하지만 깔끔하게 후퇴. 스팟 건도 빼먹지 말고. 바로 오는데요. 이거 바로 오는데? 공격적인데 좀? 아, 스팟 연막 누가 깠냐 이거. 배 깔았다? 뚝배기.
Sturmsoldat gesichtet!
We are losing objective butter.
버터 벌써 밀리고. 배 깔았다? 뚝배기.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Die haben mich erwischt! Sanitäter!
스팟 건 체크해주고요. 다음 잡아주고.
또 잡아줘. 또 있어.
Seht ihr ihn? Sturmsoldat!
아, 은근히 연사가 느려, 은근히. 탱크 조심. 올 거예요.
Ich bin verletzt! Helft mir!
아, 뚝배기. 왼쪽에 있었네. 근데 러시안 스나이퍼도 장거리 하기 좋은 총이어가지고, 근데 10배율 쓰는 거는 비추천이긴 해요. 애초에 배틀필드에서 장거리 스나가 별로 게임에 도움이 안 돼요. 경찰병이 말이야. 적당히요? 한 중장거리는 모르는데 100m 이상 가면은 오히려 효율이 안 좋아진다는 거. 물론 100m 이상이면은 뭐 상대방 뭐 MG나 medic 같은 클래스가 대응을 잘 못하는데, 동시에 정찰병도 100m 이상은 힘들어요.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움직인다? 100m 이상? 그때부터 뭔가 좀 힘이 빠져버리지. 효율이 안 좋아진다. 팀에 도움이 됩니다.
Augen auf! Sanitäter!
필스파 구간 있죠?
We are losing objective apples.
왜 없죠? 그리고
Da ist ein Sturmsoldat!
위험한 보이네.
50 attackers remain.
Maschinengewehr gesichtet!
야금야금 끊어주고 보고 있죠. 하나 멀리서. 위치 파악하는
We have taken objective butter.
가스 온다. Assault. Nice.
We have lost objective apples.
아우, nice. 아, 이건 아니야. 쟤였구나.
Soldat gesichtet!
자, 뺍시다. 밀리각이 보여요. 아, 씨. 하필
We have lost the sector.
와이어까지만 뿌리자 생각했는데 와이어 뿌리려 가다 죽었죠? 근데 이제 진짜입니다. 쏜건 그렇죠. 이 마지막 구간이 진짜 와, 뚫을 수가 없어요. 뚫을 수가 없어. 멀리 멀리. Nice 와이어. 그래, 거기를 안 올 수가 없지. Nice하고. 와, 뒤집번. 또 와이어 nice.
Feindlicher Späher gesichtet!
들어가서 옆구리 찌르기 확대해주고. 아우, 이건 무리였나? 근데 medic 있죠? 구해받고 이쪽에 와이어 브라보 사이드가 당겨주고 올라가서 탱크 터지고 있고. 아, 애들아 좀 가만히 있어봐라, 가만히. 물론 가만히 있으면 뒤지니까 움직이는 거죠.
We are losing objective Charlie.
탱크한테 들어갔습니다. 언제 들어갔냐? 들어간 건 좋은데 문제는 들어가도 지금 유지를 못할 거예요. 지금 보시면 찰리 탱크 있는 거 보이죠?
We have lost objective.
탱크가 들어가도 이거는 버틸 수가 없지.
Half of the enemy forces are gone.
다시 한번 진입로 쪽에 와이어 깔고 역으로 올라오죠? C거점에서
Das ist einer ihrer Soldaten!
너무 애매해. 알파 브라보 압박이 들어오면서 찰리 backdoor하면 좋은데 그게 아니라 맹목적인 backdoor라서 이거는 금방 이렇게 제압당해요. 어차피 아군들이 전부 다 둘러싸고 잡아버리니까 와이어 꽁킬 nice.
We are losing objective Butter.
Feindlicher Sanitäter, da!
피가 없으니까 빼고 세우고 다시 역주행.
We have lost objective Butter.
스나이퍼는 장거리를 한다? 아, 그런 거 없어요. 붙어야죠. 빠르게 중거리에서 잘라주는 게 정찰병 역할입니다. 쳐주고 한 보충해주고.
Hat jemand Munition übrig?
We have taken objective Butter.
Nice 가스. 올 거예요, 이쪽으로 또.
Ich brauche Munition! Da drüben ist ein Sanitäter!
건드려주고 시야는 넓게, aim은 정확하게.
Granate ist raus, aufpassen!
Nice 가스. 나오면 죽는 거지. 아, 여기 또 어디서 왔어? 근데 medic 있죠?
We are losing objective Butter.
아군 medic 많죠? 다 죽죠, 근데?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알파 하나 먹힌 거여가지고 내가 spawn 타고 둘러싸고 있잖아요.
50 attackers remain.
문제 없습니다. 정찰해주고 한 길 더 멀리. 오, 정확했죠? 정찰은 그렇지. kill하는 것보다 이렇게 적절하게 정확하게 spot conf를 주는 게 더 도움될 때가 많습니다.
We have lost objective Butter.
탱크.
We have taken objective.
아, 나. 이게 빗나가네. 근데 왜 밀린지 알겠죠? 오른쪽 아래로 탱크 들어왔습니다. 탱크가 들어와서 밀어버렸어요. 찰리스퐁. 위치 파악해주고.
Sturmsoldat in Sichtweite!
또 들어오겠죠, 그러면은? 근데 피가 없으니까 잠깐 대기. 보일 텐데. 잡아주고. 오는 거 때려주고.
Vorsicht jetzt! Sturmsoldat!
쳐봐주고. 거점 막았죠? 끈치니. 그대로 끝.
Run!
이렇게 적절히 중거리 잡고 톡톡 건드리면서 잘라주기 좋은 정찰병이 러시안 스나이퍼.
Flee, you British dogs! Today we wave our flag high, for we have taken from our enemies something they hold dear.
근데 장거리는 애매하고 중거리는 로스가 좋아가지고 애매하긴 해요, 이거. 러시안 스나이퍼는 뭔가 아쉬운 총이다.
When I live your dream, we knew that dream never come true. Even it doesn't mean anything, don't what you keep doing like this. It's so painful. I wish the child maybe disappear. I wish money won't come over ever again. Here I'm now, real, I'm here, you're not very wrong. In memories.